삼춘인 만나 75화 금송아지 우상의 원칙. 금송아지 우상의 원칙은 무엇입니까? 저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구속하신 백성의 우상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이방의 우상이 아닙니다. 그 이방의 중국인들은 그런 금송아지를 만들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구속하신 백성만이 만듭니다 그들은 어린 양의 피로 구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집트에서 이끌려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모든 하나님의 기적을 누렸습니다 심지어 그 즈음에 그들이 우상을 만들고 있었을 때 그리고 그것을 경배할 때 매일 그들은 여전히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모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그런 기적적인 상황 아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상을 만들었고 그것을 경배했습니다. 이집트에서 이끌어냈고 신하의 산으로 이끌었던 바로 그 하나님으로 경배했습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의 하나님의 백성의 상황을 시나이 산 주의 상황과 비교해 보십시오. 아마도 여러분은 거의 동일하다고 말할 것입니다. 이 말을 들어 보십시오. 주 예수님은 하늘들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머물고 계십니다 거기에서 머무시면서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거처에 모든 모형을 n 시하십니다 구약에는 모세가 산 위에 있었습니다. 신약에는 두 예수님께서 하늘들에 계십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머무르는 동안 우상 숭배가 발생했습니다. 오늘날도 원칙에서는 동일합니다. 주 예수님께서 하늘들에 계시는 동안 이 땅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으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말입니다. 여러분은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은 다만 금송화지일 뿐입니다. 그것이 만들어졌으며 하나님의 백성은 그것을 경배했습니다. 이두 그림은 거의 어떻습니까? 거의 아주 많은 부분이 비슷합니다. 신약의 것은 거의 구약의 사건의 복제였습니다. 다른 말로 그 경배는 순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서 사실상 하나님이 아닌 다른 누군가를 경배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금송아지가 너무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 아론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성도들이여, 오늘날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오락과 즐거움을 위해 집회를 갖지 마십시오. 예, 우리는 주님에 대한 누림을 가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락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역사를 점검해 보십시오. 형제들이든 자매들이든 젊은이든 나이든 사람이든 상관없이 과거에 우리 모두에게는 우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조금만 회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우상을 섬기든지 결국 여러분의 음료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모세는 이기는 자들을 불렀습니다. 그 금송아지를 경배한 것은 분열을 야기했습니다. 모세가 부른 것은 분열을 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정화됨을 야기했습니다. 누구든지 나와 함께 서 있다면 나 모세에게 오십시오. 그리고 레위인이 나왔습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가서 금송아지를 경배한 이들을 죽이십시오. 왜냐하면 그 친척들은 금송아지를 경배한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깨달아야 합니다. 그 친척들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돌아가서 아내들을 죽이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죽이십시오. 여러분 안에는 많은 친척들이 있습니다. 금송아지를 경배한 이들을 여러분은 죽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제사장 직분을 잃어버린 이들로 여겨질 것입니다. 출애국기 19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제사장의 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 모두를 제사장으로 여기셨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러한 금송아지를 경배한 것으로 인해 그들은 잃어버렸습니다. 잃어버렸습니다. 그 나라 전체 제사장 직분은 레위 지파에게 갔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금송화제를 경배하는 것은 이런 불순한 경배는 수세기 동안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자격을 잃게 하여 더 이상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레위지파들이 나중에 결국 신실하지 못했을 때는 그들도 역시 둠밈과 우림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이 우림과 둠밈을 잃어버렸을 때 그것은 제사장 직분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튼 오늘 저녁의 요점은 이것입니다. 이렇게 불순한 상황 안에서 우리는 순수해야 합니다. 우리는 불순한 경배를 죽여야 합니다. 오늘 저녁의 의미를 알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적어도 우리 자신과 하나님을 위해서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있는 불순한 경배를 죽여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제사장 직분을 지킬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에 하나님의 제사장이 될 자격을 갖출 것입니다. 이것은 순수하게 되는 것입니다.